네, 시인 중에 최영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 최영미 씨가 여성입니다. 50대죠. 이 최영미 씨가 서울에 있는 한 호텔에 내가 홍보를 해줄 터이니 1년간 객실 투숙을 하게 해달라. 이 부분에서 이게 이제 무료로 하게 해달라는 뜻인지 아니면 값을 좀 깎아달라고 한 것인지 이 부분은 현재 불분명합니다만, 아무튼 1년간 좀 특별한 요금으로 혹은 무료로 이 객실에 투숙을 하게 해달라. 그러면 내가 묵으면 홍보 효과도 있고 또 홍보를 좀 적극적으로 해주겠다. 뭐 이런 제안을 했는데 이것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왜 이런 요청을 한 거죠?
네, 이런 요청을 하게 된 이유는 이 최영미 씨가 월세집에 살고 계셨나 봐요.
네.
근데 월세 계약이 만료가 되면서 집주인이 이제 집을 비워달라고 했답니다.
네. 월세는 뭐 천양지차에 월세가 있는데 수십억짜리도 있고요.
예, 어떤 월세인지는 뭐 밝혀진 바가 없고요.
아, 예.
그럼 왜 다른 월세집을 찾지 않고 하필 호텔이었냐?
예.
그 이유를 따져보니까는 미국의 유명 시인 있지 않습니까? 도로시 파커처럼 호텔에서 살다가 죽는 게 로망이다.
아.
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.
네.
그러면서 방을 제공한다면 내가 홍보 끝내주게 할 텐데 이런 얘기하면서 그냥 호텔이면 또 안 된답니다.
네. 네.
특급 호텔이어야 되고 수영장이 있으면 더 좋겠고요. 이분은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. 아무 곳에서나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나 이랬다는데 이분이 언급했던 도로시 파커는 이제 1900년대 초반에 미국의 유명 그 자유주의 시인인데 그 미국의 시대 상황을 보면은 왜 시인들이란 건 당시에 시대 상황을 반영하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우리나라 일제 강점기 때도 저항 시인들이 많이 등장을 했고 그 시대 1900년대 초반 미국은 황금 만능주의, 자유주의, 퇴폐주의가 만연했던 시절이에요. 왜 뮤지컬 시카고 보면은 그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?
네.
변호사가 남편을 죽인 부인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각색하면서 이 여자가 정당방위로 풀려나고 스타가 될 정도로 그 시대는 사법부가 부패해 있었던 때예요.
아. 네.
근데 그 시대 같으면 이런 뭐 도로시 파커처럼 호텔 생활을 전전하면서 이렇게 낭만주의 시를 암송하고 모임을 갖고 하는 게 수인될 수도 있었는데 지금 우리나라 상황은 청년 실업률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 또 북한이 핵실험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냥 너무 태평해 보이지 않나, 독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뭐 예술인도 그렇고 시인 같은 문인들도 그렇고요. 이제 독특한 자기 삶의 방식을 대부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그것이 또 화제가 되기도 하는데, 아무튼 최영미 시인은 그냥 호텔이 아니라 이제 수영장이 있는 호텔에서 나는 이제 삶을 살고 싶다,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. 그런데 서울에 호텔이 뭐 수없이 많을 텐데 왜 하필이면 이 호텔을 콕 집었나요?
네, 왜 화제가 되는가 하면 유명 시인, 유명 호텔, 이 숙박 홍보 논란이거든요.
네. 아, 예.
그러니까 이 서른 잔치는 끝났다. 이 제목만으로도 상당히 유명했던 것이 바로 이 최영미 시인입니다.
네.
이 잔치가 무엇을 의미할까? 이 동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에게 상당히 큰 자극을 줬던 그런 이 시집의 제목이기도 하거든요.
네.
이 월세가 이제 끊기게 되고 좀 더 좋은 여건에서 또 이 호텔을 마음에 들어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호텔의 이름을 딴 모임까지도 만들었다고 할 정도로 스스로 밝힌 내용으로 이 호텔에 대한 관심을 가졌고요. 그러니만큼 이 홍보 대사가 되면 보다 좋은 여건에서 여기서 1년여간 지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. 그것을 아마 타진했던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네티즌들은 이것을 스스로 밝힌 내용을 바라다 보면서 이것도 일종의 이 호텔을 상대로 해서 갑질 행위 아니냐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렇다기보다는 이것이 이 시대에 우리가 상당히 호감을 가지고 있는 시인들이 정작 경제적으로는 많이 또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.
네.
또 앞서 앵커께서도 말씀 주셨던 대로 거저달라고 하는 이야기인지 아니면 할인을 해달라는 이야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이 호텔이 또 유명해진 것이 아이돌 그룹 인피니트가 홍보를 하는 호텔이라서 더 유명해진 것으로 알려지면서 화제가 됐던 것으로 보여집니다.
네. 네. 아, 그런데 홍보 효과만 확실하다면 뭐 무료로 방을 주는 거에 끝나지 않고 오히려 연봉을 이렇게 지급을 할 수도 있을 정도일 텐데 이제 관건은 호텔이 최영미 씨는 어떻게 보느냐 아니겠어요?
그럴 수도 있겠죠. 예, 그거죠. 근데 저는 이거를 갑질로 말하기는 좀 어려운 게 갑질이라는 거는 본인이 우월적인 위치에 있음을 기화로 해서 강요를 하는 거잖아요.
예.
근데 이거는 강요가 아니라 어쨌거나 판단 여지를 호텔 측으로 넘긴 거거든요.
네. 네.
그럼 이 호텔 측이 최영미 씨가 과연 우리 호텔을 홍보할 만큼 유명 인사인지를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.
네.
그럼 이분이 얼마나 유명 인사인지를 보니까 94년에 서른 잔치는 끝났다라는 작품으로 50만 부 이상이 팔리면서 베스트셀러 작가 반열에 올랐고요.
예.
그리고 2006년에는 시집 돼지들에게라는 작품으로 이수 문학상을 수상했다고 하고 또 지난달 20일에는 시선집 시를 읽는 오후로 20일 만에 1쇄로 찍은 3,000부가 모두 팔리면서 최근 2쇄에 들어갔다고 하는데요.
네. 네.
뭐 유명 연예인이 만약에 이런 제안을 호텔 측에 했다고 본인의 SNS에 올렸으면 같은 비난이 쏟아졌을 거예요.
네.
그럼 이거는 갑질의 문제가 아니라 이 최영미 씨가 좀 생각이 짧았다 뭐 이런 정도로 비판은 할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호텔 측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게 될지는 저도 궁금합니다.
네. 자, 어떤 소설가, 시인 이런 문인이 얼마만큼 유명하고 또 얼마만큼 홍보가 있을 것인가, 그 효과가 있을 것인가, 이걸 숫자로 계량화해서 <laughs> 표현할 수는 없겠지요. 이제 그래서 논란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, 아무튼 이제 공짜로 객실을 달라고 요구한 것 아니냐 이런 논란이 일자 최영미 시인은 이제 자신이 호텔 측에 보낸 이메일, 그거를 다른 이메일을 또 추가로 공개를 했습니다. 그 내용을 보면 좀 짐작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. 그 내용을 일단 좀 보죠.
그렇죠.
예.
한마디로 그러니까 공짜로 그 방을 달라 이야기가 아니었다는 것이죠.
네.
자신은 일종의 거래를 제안했다.
예.
그래서 지금 추가 메일에 보면 어떤 방을 주느냐에 따라 방값이 달라질 것이다. 그래서 방을 구경한 뒤에 결정하겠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마 뭐 자신의 홍보 가치와 호텔 방값을 나름대로 이렇게 좀 비교를 해서 그렇게 결정을 하겠다는 뜻이 아니었냐는 생각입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본인 입장에서는 이것이 좀 유명 시인의 갑질 행사가 아니다. 그런 걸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, 또 한편으로는 또 하나의 메일에서 또 하나 자기가 강조했던 부분은 약간의 장난기도 있었다. 뭐 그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본인 입장에서는 이 기사를 처음 낸 그 기자에게 직접 이 메일을 보내서 이 명예훼손이니까 기사를 내려달라고 할 정도로 본인 입장에서 상당히 조금 이 자신의 명예가 오히려 실추됐다. 그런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뭐 유명 시인뿐만이 아니라 보통 사람도 한 1년쯤 호텔에서 살아보고 싶은 <laughs> 마음이 없는 건 아닐 텐데요.
글쎄요.
그런데 지금 이 호텔에서 보냈다는 그 답안, 이 제안서를 보니까, 답신을 보니까 완전히 무료로 주고 싶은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.
네. 답신 보니까 네. 그러니까 조금 뭐 할인을 해주겠다 그런 답신을 보낸 것 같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호텔 측에서도 최영미 시인의 이제 그 이 제안에 대해서 완전히 무시하고 웃어넘긴 건 아닌 것 같아요.
네. 예.
이제 그런데 저는 이 논란을 보면서 이게 과연 논란거리가 되는지 잘 이해가 안 가요.
예.
우리가 현재 시인의 위치가 무슨 권력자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의사결정을 압박할 수 있는 뭐 갑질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닌 것 같고 우선 첫째로.
네. 네.
두 번째는 호텔에서 이렇게 뭔가 반응을 보인 것을 보면 자기들 독자적으로 판단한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뭐 이게 압박을 받아서 압력을 받아서 한 게 아니고 혹시라도 이제 최영미 시인이 와서 이제 그 시낭송회를 개최한다든가 하면 정기적으로 개최한다면 이것도 뭐 어떤 매스컴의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그렇다고 또 그 다 공짜로 주면 그것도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하니까 일종의 거래를 제안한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서로 간에 뭐 독자적 판단이 가능한 그런 부분이지 거래 말 그대로 최영미 씨의 뭐 거래가 가능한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지 이게 무슨 뭐 갑질까지 얘기가 돼야 할 건지는 조금 의문이에요 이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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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
최영미 시인은 자기가 이제 매주 한 차례씩 이 호텔에서 시를 낭송하는 것만으로도 한 달 반값에 충분하다 이런 말을 또 하기도 했습니다. 근데 하루 저 정도 호텔이면 30만 원 안팎쯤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
아, 예. 근데 스위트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룻밤에 50만 원이라고 하고요.
네, 50만 원이면 그 특급 호텔은 아닌 셈이군요.
아, 예, 예.
스위트룸이 50만 원이면.
예, 이 호텔은 그냥 유명 호텔로만 알려져 있습니다. 그다음에 스탠다드 룸이 25만 원이래요.
예. 네.
근데 만약에 스위트룸을 제공하면 한 달이면 1,500만 원이고 1년이면 1억 8천만 원이잖아요.
예.
거기다 뭐 식사까지 뭐 이렇게 제공을 하고 한다면 거의 2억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게 보통 사람으로서는 엄두가 <laughs> 나지 않는 그런 금액이죠.
그렇네요.
그래서 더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래서 뭐 일반적인 월세, 이런 방을 얻었을 때 월세라고 생각하기에는 좀 이렇게 양쪽이 비교가 잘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 최영미 시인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내가 평생을 죽는 날까지 공짜로 해달라. 내 그렇게 살아본 적은 없는 사람이다. 그리고 또 이런 말도 했어요. 내가 워낙 고지식하게 살아와서 그런지 내가 지금 가난하다. 이제 그러면서 생활보조금 대상자다. 이런 말을 작년인가요? 한 적이 있죠.
그렇죠. 작년 5월 달에 이 그 기사가 보도가 됐습니다. 그때 최영미 시인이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다가 이야기를 했었죠.
네. 네.
마포세무서로부터 근로장려금을 신청하라는 통보를 받았다.
예.
그런데 지금 <clears throat> 장려금을 그러니까 대상자가 어떤 사람이냐면 연간 소득이 1,300만 원 미만이고 무주택자 같은 경우죠.
네. 아.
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런 이야기를 해서 어쩌다 이 지경이 되었느냐.
예.
약간의 충격과 공돈이 생긴다니 반갑기도 하고 나를 차별하지 않는 세무서의 컴퓨터 기록이 참 기특하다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이 그 최영미 씨가 지금 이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자가 됐다는 이 소식에 많은 사람들이 상당히 충격을 받았던 것도 사실입니다.
네. 예. 네.
왜냐하면 바로 그 직전에 드라마 작가가 굶어 죽었다, 아사했다는 그 보도 때문에 사실 그 예술인들의 생계에 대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거든요.
예.
그런 상황에서 이제 상당히 그 시집을 50만 권이나 파는 베스트셀러의 시인까지 이런 정도 그 생계의 위협을 겪는 것이 아니냐는 안타까움이 있었던 것이죠.
네.
그런데 저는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최영미 시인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다재다능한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거든요. 뭐 지금 시인으로 유명하지만 또 이분이 미술사를 전공해서 아주 또 인기 있는 미술사 강좌의 이 강연자입니다.
게다가 예.
게다가 축구 칼럼니스트로 아주 유명하거든요.
맞습니다. 예, 예, 예.
제가 이분의 축구 칼럼을 아주 좋아한단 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또 다른 방식으로 예를 들면 요즘 케이블 축구 프로그램 많지 않습니까?
아, 예. 네.
여기 아마 최영미 시인이 등장해서 이게 나름대로 자신의 이 평을 한다면 이 부분도 사실 솔솔한 수입이 될 수 있을 것인데 너무 좀 쉽게 조금 생각하신 것이 아닌 안타까움이 있습니다.
노 교수님, 혹시요?
네.
혹시 최영미 시인은 자기의 곤궁함을 널리 알리는 것으로 PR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?
지금 이렇게 한 게 이제 PR 해주는 거네요, 사실 보니까.
<laughs> 그렇네요.
<laughs> 많이 알려지는 건데, 제가 이제 우리 이제 직업의 자유라는 헌법상 기본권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 네.
그걸 강의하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들어요. 연봉이 200만 원인 시인이 있다. 그 직업란에다 시인이라고 쓰지 않습니까?
네.
그 시인이 직업이 될 수 있냐?
네.
연봉 200만 원인데 순수하게.
네. 네.
그 직업이 됩니다, 이게.
예.
그러니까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에 이제 그 문화재단 같은 데서 이제 그 어떤 민간 단체에서 이런 분들을 이제 초청해서 이제 1년 정도, 2년 정도 주거를 제공하면서 마음껏 창작에 전념하게 하는 그런 residency 프로그램 같은 게 있죠.
네. 네. 네.
우리는 이제 아직 그런 게 많지 않은 것 같고, 지금 최근에 국가에서 이런 예술인들, 문화예술인들에게 뭔가 고정소득을 지급하는 게 좋지 않느냐, 이렇게 이제 좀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.
네.
도종환 문화부 장관이 아마 얘기를 한 것 같은데, 그게 또 반론이 있더라고요.
네.
문화예술인들은 어려워야 <laughs> 창작이 열심히 된다.
네.
<laughs> 그런 얘기인데 이런 게 좀 뭐 아까 얘기한 대로 혹시 이게 뭐 최영미 시인 개인에게는 개인이 본인 이걸 뭐 PR 하려고 하는 뭐 이른바 노이즈 마케팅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이거 정말 연봉 214만 원 본인이 얘기했지 않습니까?
예. 예.
이게 시 써서 1년에 214만 원 벌었다.
네. 네.
그 생활보조금 이래서 근로장려금도 연간 59만 원이랍니다. 연간.
네.
월간이 아니고.
예.
그러니까 이런 점에서 우리가 조금 더 뭐 이걸 그런 쪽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근데 우리가 좀 인식을 바꿀 필요가 있는 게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앞으로 가지고 싶은 직업이 뭐냐고 물어보면 선뜻 시인이라고 답하는 경우가 없거든요.
예.
네.
의사가 되고 싶다. 여기 뭐 전지현 변호사 계시지만 변호사가 되고 싶다. 그러니까 뭔가 유명해질 수가 있고 우리 사회의 지도층으로서 대접받을 수 있고 또 경제적으로 윤택한 것을 추구하게 마련이거든요.
아하, 예.
그러다 보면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문화를 이렇게 값싸게 향유해도 되는 것인가?
네. 네.
이 문화, 연극배우, 시인 이런 분들을 대우해주는 사회 분위기 참 중요하거든요. 물론 의사분들과 변호사분들이 우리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도 하지만 이런 소프트 파워라고 할 수 있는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더 값비싼 대가를 치루어주는 것, 또 혜택을 주는 것, 배려해 주는 것 반드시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?
네. 네. 네.
저는 이런 논란이 이런 어려움 때문에 불거졌다면 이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심통을 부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신통한 방법이 없을까? 이것을 찾는 것이 마땅해 보입니다.
네. 우리나라 시인 중에는 가령 유명 시인 뭐 김용택 시인 아시죠? 안도현 시인, 정호승 시인, 또 이제 문화부 장관까지 된 도종환 시인도 있는데, 한 가장이 남성이든 여성이든 이제 아이가 둘이 있다고 했을 때 4인 기준 가족을 꾸려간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 아이를 뭐 외국에 유학도 보낼 수가 있고요. 이제 이렇게 저렇게 교육비도 들어가고 나중에 시집장가도 보내야 되고, 그렇게 하기에 시인의 1년 수입은 얼마쯤 돼야 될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습니까? 그거를 능히 감당해내는 다른 직업 없이도 시만 써서 그렇게 하는 시인도 사실은 많지는 않지만 몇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제 최영미 시인은 뭐 그렇지 않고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생활고의 비명을 지르고 있는 셈인데요. 한때 50만 권, 시집이 50만 권이면 소설로 치면은 1000만 권 이상 팔렸다 할 수도 있을 텐데 왜 이렇게 지금 이렇게 곤궁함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?
예, 그 최영미 씨가 어느 매체랑 인터뷰한 거에 따르면은 2만 부 책을 팔면은 그 작가한테 2천만 원 정도가 돌아간다 그래요.
네.
근데 책 한 권이 보통 15,000원에서 2만 원 정도 하는데 그럼 한 권당 1,000원씩을 가져간다는 얘기인데 10%도 안 되잖아요.
네. 네. 예. 네.
그러니까 이게 그 이전에 2만 부 책을 팔리는 책을 쓰는 것도 쉽지가 않거든요.
네.
근데 그 이전에 이런 베스트셀러 작가 작품을 많이 이렇게 제작을 했던 그런 작가가 아니고 또 신인이라면은 이 출판사 쪽에서는 뭐 홍보비라든지 표지 디자인 여러 가지 들어가는 비용이 있으니까 또 이 협상을 할 때 인세 비율을 낮게 잡는 그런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문제는 이런 작가들의 노력이 그렇게 과대평가가 되는
네.
걸맞은 평가가 되는 게 아니라 대형 자본으로 그런 자금들이 다 들어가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. 또 그런 말을 언급을 하고 저는 싶고요. 그리고 아까 배종찬 본부장님이 시인보다는 변호사나 의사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셨는데 변호사, 의사 되는 게 시인 되는 것보다 쉬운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예.
시는 정말 아무나 쓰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넓은 이런 식견과 그다음에 함축된 인식, 그런 지적 능력까지 다 있어야 되는데, 근데 문제는 이 최영미 시인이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면서 이런 문인들의 어려운 삶을 언급을 했다면 아, 국가가 보조금을 좀 지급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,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, 이런 논의들이 이제 제기가 됐을 텐데 이거를 특급 호텔이니 무슨 수영장이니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지금 비판을 받고 있는 이 상황이 저는 안타깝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이어서 두 번째 신통한 헤드라인 열어드리겠습니다.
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 그렇다기보다는 이것이 이 시대에 우리가 상당히 호감을 가지고 있는 시인들이 정작 경제적으로는 많이 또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. 또 앞서 앵커께서도 말씀 주셨던 대로 거저달라고 하는 이야기인지 아니면 할인을 해달라는 이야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이 호텔이 또 유명해진 것이 아이돌 그룹 인피니트가 홍보를 하는 호텔이라서 더 유명해진 것으로 알려지면서 화제가 됐던 것으로 보여집니다.
네. 네. 아, 그런데 홍보 효과만 확실하다면 뭐 무료로 방을 주는 거에 끝나지 않고 오히려 연봉을 이렇게 지급을 할 수도 있을 정도일 텐데 이제 관건은 호텔이 최영미 씨는 어떻게 보느냐 아니겠어요?
그럴 수도 있겠죠. 예, 그거죠. 근데 저는 이거를 갑질로 말하기는 좀 어려운 게, 갑질이라는 거는 본인이 우월적인 위치에 있음을 기화로 해서 강요를 하는 거잖아요.
예.
근데 이거는 강요가 아니라 어쨌거나 판단 여지를 호텔 측으로 넘긴 거거든요.
네. 네.
그럼 이 호텔 측이 최영미 씨가 과연 우리 호텔을 홍보할 만큼 유명 인사인지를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.
네.
그럼 이분이 얼마나 유명 인사인지를 보니까 94년에 서른 잔치는 끝났다라는 작품으로 50만 부 이상이 팔리면서 베스트셀러 작가 반열에 올랐고요.
예.
그리고 2006년에는 시집 돼지들에게라는 작품으로 이수문학상을 수상했다고 하고, 또 지난달 20일에는 시선집 시를 읽는 오후로 20일 만에 1쇄로 찍은 3,000부가 모두 팔리면서 최근 2쇄에 들어갔다고 하는데요.
네. 네.
뭐 유명 연예인이 만약에 이런 제안을 호텔 측에 했다고 본인의 SNS에 올렸으면 같은 비난이 쏟아졌을 거예요.
네.
그럼 이거는 갑질의 문제가 아니라 이 최영미 씨가 좀 생각이 짧았다 뭐 이런 정도로 비판은 할 수 있을 것 같고, 다만 호텔 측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게 될지는 저도 궁금합니다.
네. 자, 어떤 소설가, 시인 이런 문인이 얼마만큼 유명하고 또 얼마만큼 홍보가 있을 것인가, 그 효과가 있을 것인가, 이걸 숫자로 계량화해서 표현할 수는 없겠지요. 이제 그래서 논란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, 아무튼 이제 공짜로 객실을 달라고 요구한 것 아니냐 이런 논란이 일자 최영미 시인은 이제 자신이 호텔 측에 보낸 이메일, 그거를 다른 이메일을 또 추가로 공개를 했습니다. 그 내용을 보면 좀 짐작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. 그 내용을 일단 좀 보죠.
그렇죠.
예.
한마디로 그러니까 공짜로 그 방을 달라 이야기가 아니었다는 것이죠.
네.
자신은 일종의 거래를 제안했다.
예.
그래서 지금 추가 메일에 보면 어떤 방을 주느냐에 따라 방값이 달라질 것이다.
제공한다면 내가 홍보 끝내주게 할 텐데 이런 얘기하면서 그냥 호텔이면 또 안 된답니다.
네.
특급 호텔이어야 되고 수영장이 있으면 더 좋겠고요. 이분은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. 아무 곳에서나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나 이랬다는데 이분이 언급했던 도로시 파커는 이제 1900년대 초반에 미국의 유명 그 자유주의 시인인데 그 미국의 시대 상황을 보면은 왜 시인들이란 건 당시에 시대 상황을 반영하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우리나라 일제 강점기 때도 저항 시인들이 많이 등장을 했고 그 시대 1900년대 초반 미국은 황금 만능주의, 자유주의, 퇴폐주의가 만연했던 시절이에요. 왜 뮤지컬 시카고 보면은 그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?
네.
변호사가 남편을 죽인 부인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각색하면서 이 여자가 정당방위로 풀려나고 스타가 될 정도로 그 시대는 사법부가 부패해 있었던 때예요.
아. 네.
근데 그 시대 같으면 이런 뭐 도로시 파커처럼 호텔 생활을 전전하면서 이렇게 낭만주의 시를 암송하고 모임을 갖고 하는 게 수인될 수도 있었는데 지금 우리나라 상황은 청년 실업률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 또 북한이 핵실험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냥 너무 태평해 보이지 않나, 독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뭐 예술인도 그렇고 시인 같은 문인들도 그렇고요. 이제 독특한 자기 삶의 방식을 대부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그것이 또 화제가 되기도 하는데, 아무튼 최영미 시인은 그냥 호텔이 아니라 이제 수영장이 있는 호텔에서 나는 이제 삶을 살고 싶다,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. 그런데 서울에 호텔이 뭐 수없이 많을 텐데 왜 하필이면 이 호텔을 콕 집었나요?
네, 왜 화제가 되는가 하면 유명 시인, 유명 호텔, 이 숙박 홍보 논란이거든요.
네. 아, 예.
그러니까 이 서른 잔치는 끝났다. 이 제목만으로도 상당히 유명했던 것이 바로 이 최영미 시인입니다.
네.
이 잔치가 무엇을 의미할까? 이 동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에게 상당히 큰 자극을 줬던 그런 이 시집의 제목이기도 하거든요.
네.
이 월세가 이제 끊기게 되고 좀 더 좋은 여건에서 또 이 호텔을 마음에 들어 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호텔의 이름을 딴 모임까지도 만들었다고 할 정도로 스스로 밝힌 내용으로 이 호텔에 대한 관심을 가졌고요. 그러니만큼 이 홍보 대사가 되면 보다 좋은 여건에서 여기서 1년여간 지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. 그것을 아마 타진했던 것 같은데, 그러다 보니까 네티즌들은 이것을 스스로 밝힌 내용을 바라다 보면서 이것도 일종의 이 호텔을 상대로 해서 갑질 행위 아니냐.
네. 네, 시인 중에 최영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 최영미 씨가 여성입니다. 50대죠. 이 최영미 씨가 서울에 있는 한 호텔에 내가 홍보를 해줄 터이니 1년간 객실 투숙을 하게 해달라.
이 부분에서 이게 이제 무료로 하게 해달라는 뜻인지 아니면 값을 좀 깎아달라고 한 것인지 이 부분은 현재 불분명합니다만 아무튼 1년간 좀 특별한 요금으로 혹은 무료로 이 객실에 투숙을 하게 해달라. 그러면 내가 묵으면 홍보 효과도 있고 또 홍보를 좀 적극적으로 해주겠다. 뭐 이런 제안을 했는데 이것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왜 이런 요청을 한 거죠?
네, 이런 요청을 하게 된 이유는 이 최영미 씨가 월세집에 살고 계셨나 봐요.
네.
근데 월세 계약이 만료가 되면서 집주인이 이제 집을 비워달라고 했답니다.
네. 월세는 뭐 천양지차에 월세가 있는데 수십억짜리도 있고요.
예, 어떤 월세인지는 뭐 밝혀진 바가 없고요.
아, 예.
그럼 왜 다른 월세집을 찾지 않고 하필 호텔이었냐?
예.
그 이유를 따져보니까는 미국의 유명 시인 있지 않습니까? 도로시 파커처럼 호텔에서 살다가 죽는 게 로망이다.
아.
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.
네.
그러면서 방을
네.